아프리카의 보석, 인도양의 낙원, 잔지바르. 이곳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다. 찬란한 자연과 깊은 역사가 함께 숨쉬는 곳. 지금 잔지바르로 떠나보자. 탄자니아 본토에서 잔지바르행 비행기는 단 한 시간. 하지만 착륙과 동시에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스와힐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이곳에서 시간의 흐름마저 느리게 흘러가는 기분이다. 공항을 나서자마자 스톤타운으로 향하는 길목, 그리고 마주한 사람들의 환한 미소가 여행의 시작을 알린다. 잔지바르의 중심인 스톤타운. 이곳은 아름다움과 동시에 가슴 아픈 역사를 품고 있다. 과거 아랍 상인들의 무역 중심지였으며 노예 무역에 대한 아픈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다. 한때 인간이 사고 팔리던 이곳에서 이제는 자유롭게 여행자들이 도로를 거닐고 있다. 골목을 걷다 보면 세계적인 뮤지션 프레디 머큐리의 생가도 만날 수 있다. 스톤타운을 떠나 인도양으로 나가면 믿기지 않는 풍경이 펼쳐진다. 나쿠펜다 샌드뱅크 비치는 눈부신 에메랄드 빛의 바다와 하얀 모래가 만들어낸 기적 같은 장소. 물속에 몸을 던지는 순간 세상의 모든 걱정이 사라진다. 조금 더 깊은 역사를 알고 싶다면 프리즌 아일랜드로 향해야 한다. 한때 노예들이 수용되던 감옥이었던 이곳은 이제 관광지로 변했다. 이곳엔 백 년이 넘은 자이언트 거북이들이 살아간다. 느리지만 우아한 발걸음에 이 거북이들은 잔지바르의 시간을 온몸으로 기억하고 있다. 스톤타운의 골목길은 마치 한편의 예술작품 같다. 골목을 따라 걷다 보면 장신구와 그림을 파는 상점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그리고 해질녘이 되면 모두가 바닷가로 모인다. 석양이 바다를 붉게 물들이는 순간 이곳이 왜 많은 여행자들에게 특별한 곳인지 알게 된다. 이곳에서의 하루는 이렇게 끝나지만 잔지바르의 기억은 영원히 남을 것이다.